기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완벽한 언약을 주시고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크고 작은 문제 속에서 불신앙하지 않고 하나님의 언약을 발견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언약을 발견하여 현장으로 나아가는 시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8월 25일 어린이 기도수첩의 제목은 너희는 일어나 행진하라 입니다. 성경 구절 신명기 2장 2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일어나 행진하여 아르논 골짜기를 건너라. 내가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혼과 그의 땅을 내 손에 넘겼은즉 이제 더불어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하라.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400년간의 노예 생활을 했어요. 그러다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잡은 모세를 통하여 10가지 기적을 일으키셨고 그로 인해 애굽에서 완전히 해방되게 되었죠. 출애굽을 하게 되었어요. 그 후 광야길에서 40년의 생활을 거쳐 드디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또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어요. 지도자였던 모세는 출애굽한 후 가나안 땅으로 향하는 모든 시간 동안, 광야에 있던 모든 시간 동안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을 전달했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노예 근성과 또 광야의 근성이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들을 버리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들의 생각 속에 그것이 각인되고 뿌리되고 체질되어 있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을 복음으로 다시 각인되고 뿌리되고 체질시키길 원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반복되는 문제를 주셔서 그 문제 속에 있게 하셨어요. 이 문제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음으로 각인, 뿌리, 체질 되길 원하셨기 때문이에요. 반복되는 문제 속에서 우리는 불신앙을 오직 복음으로 바꿀 수 있어요. 우리가 이 문제 속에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을 누리게 되는 렘넌트라면 우리는 문제가 오더라도 또 문제 속에서도 모든 사람과 현장을 살리는 응답을 얻게 될 거예요. 혹시 나에게 고민되고 걱정되는 문제가 있나요? 우리 렘넌트들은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렘넌트들에게 주시는 문제를 통하여 오히려 언약을 주실 거예요. 그때에 오히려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이 주신 복음을 언약으로 붙잡아 보세요. 그리고 이 언약을 가지고 현장으로 행진하는 기도를 시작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400년 만에 회복된 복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의 광야 생활을 인도하셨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은 지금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발걸음에 나타나시고 인도하실 거예요. 오늘의 미션이에요. 주일에 적은 메시지를 평일에 계속해서 읽으며 묵상해 보는 거예요. 주일에 우리 렘넌트들이 노트와 기도수첩에 메시지를 적죠. 이 메시지를 주일에만 적고 안 보는 것이 아니라 평일에 펼쳐서 읽어보세요. 주일 메시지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 렘넌트들의 일주일과 모든 삶을 이끌어 가세요. 주일 메시지를 통해 나의 일주일을 이끌어 가실 것을 기대하며 늘 말씀의 흐름 속에 있는 렘넌트들이 되어보세요. 오늘의 활동이에요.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은 렘넌트는 성경의 인물들처럼 언제 어디서나 승리할 수 있어요. 기도수첩 아래 우리에게 주신 7대 여정 기도문의 빈칸을 채우며 믿음을 고백해 보세요. 기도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선생님을 따라 소리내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감사해요. 희미해진 복음을 회복하고 누리는 렘넌트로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증인이 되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칸에 오늘 들었던 말씀 중 가장 기억에 남고 마음에 담겼던 말씀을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것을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포럼하는 시간을 꼭 가져보세요.